성도 여러분들 다 평안하시죠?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곳을 덮으소서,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함께 읽을 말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시편 50편 14절 15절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은 아삽이라는 사람이 지었습니다. 아삽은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위해서 임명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뒤 하나님의 법궤를 찾습니다. 다윗성 예루살렘으로 메고 옵니다. 법궤를 위해서 새로운 천막을 준비하고 찬양 가운데 법궤를 메고 옵니다. 이때에 찬양의 책임을 아삽에게 맡긴 것이죠. 아삽은 시편 50편과 그리고 73편에서 83편까지 12편의 시를 남겼습니다. 50편의 시편 가운데 다윗 다음으로 많은 시가 됩니다. 아삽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를 그렇게 좋아했던 다윗에게 꼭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다윗과 함께 평생을 하나님 섬기는 일에 헌신하였을 뿐 아니라 그 자손들도 대를 이어서 성전에서 찬양하는 직무를 맡아서 감당하는 그런 복을 누렸습니다. 아삽이 평생에 한 일은 예배에서 찬양 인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관해서 얼마나 많이 생각을 했을까요? 특별히 자신의 맡은 일이 찬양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찬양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일까? 이런 고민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찬양을 책임 맡은 아삽이 오늘 시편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관해서 말을 하면서 찬양에 관해서는 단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생각 같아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찬양입니다. 찬양을 잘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당연했을 것 같은데도 말입니다. 이 말은 예배에 있어서 찬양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찬양보다 더 중요하고 찬양보다 더 앞서야 하는 요소가 예배에 있다는 뜻입니다. 또 제물에 관해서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8절 새번역입니다. 나는 너희가 바친 제물을 두고 너희를 탓하지는 않는다. 너희는 한 번도 그러지 않고 나에게 늘 번제를 바쳤다. 구약 성경 시대 제사가 예배의 중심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면서 어떤 제물을 드릴까, 어떤 짐승으로 제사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생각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아삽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짐승으로 제물을 드려도 꾸정하지 않으십니다. 지금처럼 드려도 충분합니다. 이 말은 아무렇게나 어떤 짐승으로나 제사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가장 귀하고 가장 정결한 정성으로 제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지만 최고의 제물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예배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해가 뜨는 곳에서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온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산에 있는 모든 짐승들, 들판에 있는 모든 가축들, 그것이 원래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아무리 짐승으로 제사를 드린다 해도 하나님이 황소고기 드십니까? 염소의 피를 제단에 뿌린다 해도 하나님이 그 피를 마시겠습니까? 이렇게 볼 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가운데 어떤 종류의 짐승이 더 가치 있다, 혹은 얼마만큼 크기가 돼야 된다, 이런 말은 의미가 없습니다.
제물의 종류와 사이즈는 하나님이 구별하시는 것 아닙니다. 드리는 사람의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드리면 됩니다. 그렇지만 예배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아멘. 아삽은 자신이 준비한 최고의 찬양보다 소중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성으로 드리는 최고의 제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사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14절 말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라. 사람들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그 어려움만 해결되게 해준다면 무슨 대가라도 다 치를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언제 그랬어? 까맣게 잊어버리죠. 하나님은 이런 자세, 이런 사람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한 가지를 반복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15장 15절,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였음을 기억하라. 둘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과거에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해 드립니다. 예배하러 나오는 사람들은 과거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앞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기대를 가집니다. 우리도 매주일 예배할 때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움을 이겨나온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가올 일을 생각할 때에는 염려 대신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감사와 기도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